그런데 이 배터리 화재가 지하 공간뿐만 아니라 뭐 비행기나 화물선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데 실제로 화물선이 침몰하는 사고도 있지 않았나요?
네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포르투갈 해안에서 자동차 운반선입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되게 많이 싣고 다니겠죠. 이 선박이 침몰했어요.
어,
전기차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이 화재로 불을 못 꺼서, 화재가 난 걸 수시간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불을 끌 방법이 없어서 여기 있던 포르쉐, 람보르기니, 벤틀리 이런 차를 비롯해서 총 사천 대가 화재에 의해서 소실되고 배도 침몰을 해버렸습니다.
음, 아, 진짜. 와, 근데 그 배 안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또 뭐 어떻게 화재 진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차들이 그냥 다닥다닥 붙어 있었을 것이고요.
음,
소방 장비가 없었겠죠. 해봤자 내부에 있는 소화 시스템인데 이건 바닷물 쓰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
자동차는 불투성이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물이 전달이 안 되고.
음. 또 최근에는 우리 비행기 내에서 보조 배터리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에어부산에서 아직 확실히 밝혀지진 않았으나 위에 수납 공간에서 화재가 연기가 발견됐다는 걸 봐서는 배터리 화재지 않을까라고 짐작을 하고 있는데요.
음,
항공기 한 대 반 정도가 이제 소실되는 이런 사고를 겪기도 했습니다.
음.
이륙했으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보조 배터리는 우리 하나씩 다 가지고 있고 너무나 친숙하게 사용하는 부분이라서 여기서 화재가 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것 같아요.
이런 사고가 우리나라만 있진 않았어요. 그 홍콩항공 기내에서도 화재가 났었고요.
음,
보조 배터리에서 화재가 난 걸 인지를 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승객들이 갖고 있었던 생수로 부어서 물을 껐, 불을 껐습니다.
음, 음,
냉각수화로 끌 수 있다고 했는데 배터리가 작으니까 또 침투성이 있으니까 물을 부었었을 때 냉각이 된 거죠.
네.
그래서 불이 꺼졌고요.
음,
작은 불들은 또 우리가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큰 배터리들은 냉각을 할 방법이 없다는 게 문제라서
음. 그럼 큰 대형 배터리의 경우에는 앞으로 화재 진압에 대해서 그럼 매뉴얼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자동차 화재에 특화되어 있는 조직들에서는 이제 수조장치라든가 수조 물에 대한 이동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서 매뉴얼을 만들고 있고요.
음,
그 조립하는 방법도 이제 많이 개선되고 특허들이 많이 나와서 쉽게 많은 물을 빨리 담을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배터리 관련 화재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너무 걱정도 많고 괜히 막 무서운 생각도 들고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무섭게 말씀드렸는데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음.
십 년 이내에는 아마 화재 위험성이 없는 배터리가 출시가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 출시는 돼 있는데 경제성과 타당성이 맞지 않아서 상업화되지는 않았으나 시범 시제품들은 있고요.
네.
이게 십 년 안에 상용화 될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관점이 있어서 배터리 화재로부터 좀 해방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래도 십 년이라고 하면은 십 년 안쪽으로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무서움에 떨어야 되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좀 다른 대책 같은 건 없을까요?
당연히 지금 십 년 동안 배터리 안전 기준을 강화해야 됩니다. 음. 핸드폰 배터리 화재 사고가 분명히 초반엔 존재했는데 지금은 많이 없지 않습니까?
네.
이거는 엄청난 배터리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요 위에서도 노트북도 핸드폰도 뭐 이어폰도 시계도 다 이제 배터리를 갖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생활의 도처에 널려 있기 때문에 향후 십 년 동안 버티기 위해서 아주 강하게 갔다가 일몰될 수 있는 제도들을 만들어서 안전관리를 강하게 하고, 이후에 기술이 발전해서 이거를 이제 극복할 수 있을 때 완화하는 방법을 썼으면 어떨까, 이런 의견을 제시해 봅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오늘도 국민 행동 요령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모든 배터리는 내구 연한과 외관 등을 살펴봐야 됩니다. 부풀어 오르거나 깨지거나 누적 피로에 의한 파손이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뜨거워지는 것도 위험한가요?
두 번, 그렇죠. 뜨거워지면 이제 열폭주가 시작되거나 시작되려고 한다고 볼 수 있겠죠.
아, 네.
핸드폰도 뜨거운 데다 놓으면 온도가 너무 높아졌다고 일부러 그 핸드폰이 꺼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 배터리는 열에 취약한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휴대용 배터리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거는 꺼내기 쉽게 보이는 곳에 놔야 됩니다. 보이는 데다 놓고 눈으로 계속 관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세 번째는 자동차 등 대형 배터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은 완충을 시켜보기도 하고 완소진을 시켜보기도 하고 화학물질들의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번째는 초기 작은 불일 때는 끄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까 배터리 화재처럼 작은 배터리들은 물을 끌 수가 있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작을 때는 불을 끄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가 이거에 상반되는 말인데요. 배터리 화재는 일반인 쉽게 끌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인지해야 되고요.
음.
그래서 빨리 알리고 대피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작을 때는 끄기 위한 노력을 하지만 꺼지지 않는다는 판단이 있으면 빨리 알리고 대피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국민 행동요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오늘 배터리와 관련해서 또 화재 사고 이야기하면서 좀 일상 속에서 좀 안일할 수도 있던 부분도 알게 됐고 굉장히 유용했는데요.
음.
박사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우리 생활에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배터리한테 위험하다고 얘기해야 되는 게 참 저도 안타깝고 위험도 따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하지만 도처에 널린 것도 사실입니다. 이걸 어떻게 안전관리를 할 것이냐.
음,
좀 단시간 내에 기술이 극복할 때까지 우리들이 굉장히 높은 수준의 관리 수준을 유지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안 날 수 있도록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음,
지금 우리 아이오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Internet of Things. 그래서 모든 사물이 연결되어 있다.
네.
아이오티 저는 비오티랑 똑같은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통신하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갖고 있어야 돼요. 모든 물건이 아이오티에서 모든 물건이 통신한다는 얘기는 B.O.T, 모든 물건에 배터리가 있다는 B.O.T 시대가 된 겁니다. 도처에 있는 배터리들과 함께 지낼 수밖에 없는 시대가 도래한 거죠.
네.
무엇보다 화재 안전과 화재에 대한 예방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배터리와의 같은 시대에서 어떻게 살아남을지에 대해서 우리가 늘 고민하고 기술을 극복하기 전까지 우리가 더 세심하게 집중해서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